여성 질환에 궁금한 점 여기서 물어봐 주세요. 무엇이든 물어보자궁. 오늘은 광안자모병원의 새로운 얼굴 성수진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자궁에 관한 궁금증 저희가 시원하게 해결해 볼 텐데요. 임신 중에도 자궁경부암 검사가 가능한지도 궁금합니다.
네, 임신 중에도 가능합니다. 사실 임신 중에는 임신 확인했을 처음과 그리고 출산 후 이때 가장 필수적인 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그 아예 성 경험이 없다, 혹은 또 자궁 적출술을 받았다, 이런 분들도 경부암 검사가 가능한지도 궁금한데요.
나라에서 자궁경부암을 받으라고 하는 문자를 받고 이제 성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산부인과를 찾아오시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러면 이제 저 우리가 설명을 이제 드리기를 자궁경부암 검사 자체는 어 이제 질경이라고 하는 기구가 들어가야 되는데 성경험이 없는 경우에는 그 기구가 들어가기가 힘들어서 검체 채취가 조금 어렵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궁경부암은 구십 퍼센트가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하, 의하고 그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성관계에 의해서 생기기 때문에 이제 자궁경부암의 확률이 굉장히 낮, 낮은 분들이셔서 어, 지금은 경부암 검사를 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방금 말씀하시 주신 그 성, 그 자궁 적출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자궁 적출술도 자궁 경부까지 절제하는 게 있고 자궁 경부가 남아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
자궁 경부가 남아있는 분들은 자궁 경부암 검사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궁 경부까지 적출을 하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질 내에도 질암이라고 하는 게 생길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자궁 경부암 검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거 아무리 수술을 하셨다고 해도 반드시 경부암은 하셔야 되는데 듣기만 해도 좀 무서운 자궁경부암 어떻게 예방하면 좋을지 예방법도 좀 알려주시죠.
자궁 경부암 검사는 사실 예방이 다라고 하, 할 정도로 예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아, 정말요?
예방이 이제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메인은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을 말하고, 우리가 티비에서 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가다실 나인이라고 하는 게, 어, 요즘에 가장 최근에 나온 백신의 이름입니다.
네.
그래서 그 백신 접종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정기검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아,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어, 한 번 내 몸에 들어왔을 때는 암을 일으킬 정도는 아닙니다.
네.
그런데 반복된 자, 바이러스의 어, 감염 또는 그런 침입에 의해서 자궁경부의 어, 상피세포가 변하면서 결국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경부암으로 진행하게 되기 때문에 그것이 진행되기 전에 어, 백신 접종을 하고 어, 주기적인 검진을 하게 된다면은 충분히 아, 아주 심각한 단계에 가기 전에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궁경부암 백신은 평생 한 번만 맞으면 되는 건가요, 원장님?
원래 이제 자궁경부암 백신 자체는 한 번만 맞아도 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 가다실 나인이 나오기 전에 가다실 사가 가다실, 네, 사가 백신과 그다음에 이가 백신이라고 하는 서바릭스가 있었고, 그게 한 십몇 년 전에 있었습니다.
사가 백신, 예.
그래서 그것들을 맞으신 분들은 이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맞아요.
요즘에 이제 가다실 나인이 있는데 추가 접종을 해야 되는지.
네. 너무 궁금했어요. 저도 그때 맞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원칙만 따져서 생각을 하면 사가 백신을 맞으신 분 또는 서바릭스 맞으신 분들은 접종을 뭐 추가로 안 해도 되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국가 백신은 좀 더 장점은 있습니다.
네.
이제 수, 이, 사, 구가 의미하는 것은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개수가 백 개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암을 유발하는데 어, 원인이 되는 그런 인, 녀석들을 골라서 백신으로 만든 거거든요. 근데 국가 백신은 아홉 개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접종을 하셨더라도 국가 백신을 맞게 되면은 좀 더 거기에 대한 백신 효력이 더 생긴다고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어, 요즘에는 이제 남자분들도 많이 접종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같이 접종하시는 게 좀 더 효과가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커플 링보다는 커플 백신. <laughs> 이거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자궁경부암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 첫째는 백신, 두 번째는 정기검진, 제가 볼 때 세 번째는 성수진 원장님과 친하게 지내시면 훨씬 더 우리 자궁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다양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궁에 관해서는 뭐든지 물어보자구!
물어보자구.